라면은 되도록 매운 라면을 준비해주세요. 오늘은 신나게 속을 풀 거니까 신라면으로 시작하고요. 이맘때 냉장고에 무조건 있는 무는 얇게 3번 썰어 80g을 준비한 후 껍질을 벗겨내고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 냉동실 어딘가에 조난당해 있을 황태채 또는 북어채를 찾아내서 반줌 정도의 양인 8g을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크기로 잘라주세요. 라면 하나 끓이는데 번거롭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컵라면으로 갈아타시고요. 속 풀리는 시원한 국물에 빠져서는 안 되는 콩나물은 80g을 준비해주세요. 국물을 시원하게 만드는데 빠질 수 없는 대파는 흰대 부분과 초록잎 부분을 어슷하게 썰어서 한 줌 준비해주세요. 이제 라면 하나 끓일 작고 이쁜 냄비를 준비한 다음 국물이 핵심인 라면이니까 일반 라면보다는 넉넉하게 물을 700ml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 불을 켜고 바로 채 썰어 놓았던 무를 먼저 넣어주세요. 이어서 황태채나 북어채도 바로 넣고 손쉽게 국물 맛을 내줄 코인 육수 1개를 넣어주세요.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고는 이런 육수 코인밖에 없어 속이 쓰리지만 그나마 속은 시원하게 풀어줄 거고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무가 익을 수 있게 2분 동안 뚜껑을 열고 끓여주세요. 2분 동안 끓인 후에는 준비해두었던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곧바로 이어서 라면 스프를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모두 다 넣어주시고요. 면을 반 개만 넣어주세요. 밀가루 냄새 없는 국물을 위해서지만 취향껏 한 개를 다 넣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다진 마늘 1작은스푼과 국물에 칼칼한 맛을 더해줄 고춧가루 1작은스푼을 넣고 2분 동안 끓여주세요. 2분이 지나면 어슷하게 썰어 놓았던 대파를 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2분 동안 더 끓이면 세상 국물 시원하고 깔끔하면서 속이 풀리는 맛있는 라면이 완성됩니다. 음주가 잦을 수밖에 없는 연말에는 라면을 이렇게 끓여서 속을 한번 풀어보세요. 여느 해장국 못지않게 시원하게 속을 풀어주는 맛있는 라면 한번 끓여보시고요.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